이 명절날 송편 빚는 거를 이렇게 전수한다 그럴까, 그런 의미에서 사실 같이 해봐야 나중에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손녀들 와가지고 그냥 모양은 뭐 제가 잘 못 내지만 그래도 만들어 봤다는데 기억을 남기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만두같이 됐네. <laughs> 저도 어릴 때 저희 어머님이 꼭 이렇게 동지 팥죽날도 팥죽 끓여서 이렇게 먹는 거, 새알 빚는 거, 봄에 또 이게 쑥이 나오면은 쑥을 이제 뜯어가지고 떡집에 가서 안 만들고요. 그냥 이렇게 빻아서 그냥 손을 꼭꼭 눌려서 물에 삶아서 하는 개떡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제가 어릴 때 3월 달이면 꼭 우리 어머님이 학교 갔다 오면 쑥떡을 해놓고 저를 반겨주셨기 때문에 그 철철마다 이거 우리 고유의 명절 같은 때 좋은 절기에 이 해먹는 음식을 애들한테 가르쳐줘야 돼요. 그래야 얘들이 커서 내가 어릴 때 우리 어머니나 할머니가 이런 음식을 해줬다는 거를 기억을 하면은 우리 전통 음식이 이어져 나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다섯, 여섯, 일곱 개 만들었네. 우리 이명박 후보는 손재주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보다도 더 좀 있어요. 이게 송편 만들면 이쁘게 만들거든요.
맛있게 만들어주세요.
항상 그거를 뭐 추석 전날 되면은 송편 하느냐고 꼭 물어보거든요.
보세요.
그래서 어떨 때는 좀 원래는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도 꼭 물어보시기 때문에 가루를 빻았다가 이제 이게 뭐 그냥 반죽을 해놓으면 나중에 굳어지게 하기 때문에 항상 그거 할 때 딱 반죽을 하면 되거든요.
주세요. 요것보다 더 많이.
그래서 애들도 이거 반죽하는 것도 좋아하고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. 예.